The Great War 제일 차 세계대전 시리즈 전쟁이 일어난 이유. 천구백십사 년 유럽은 한 명의 청년이 쏜 총성으로 불바다가 됩니다. 전쟁이 나기 훨씬 전부터 유럽은 위험한 압력 속 치였습니다. 강대국들이 서로를 견제하며 군사력을 미친 듯이 키웠죠. 당시 독일은 신생국가였습니다. 독일의 황제인 빌헬름 이 세는 패기가 넘쳤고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보지 않았으며 힘을 더욱 키우고 확장해 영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패권국을 만들고자 하는 큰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제국주의 시대였기에 영국과 프랑스는 유럽 밖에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독일에는 식민지가 없었습니다. 빌헬름 이 세는 해외 식민지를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외 팽창 정책을 펼칩니다. 그리하여 막대한 재정을 해군에 투입했습니다.
우리도 해군을 키워서 영국처럼 제국이 되겠다.
어라? 독일 좀 봐라.
불안해진 영국은 독일을 견제하기 위해 새로운 외교 노선을 물색했고 프랑스와 동맹을 맺습니다. 독일은 러시아와 우호적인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빌헬름 이 세는 러시아와 동맹 연장을 거부하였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오스트리아와 오랜 갈등 사이였고 두 나라 사이를 조정해 주던 독일과의 동맹이 끊어짐으로 새로운 동맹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프랑스와 동맹을 맺고 독일을 견제하게 됩니다. 당시 프랑스가 모로코를 식민지 점령하려고 했는데 앙숙인 독일이 이를 방해합니다. 빌헬름 이 세는 모로코에 방문해 모로코의 독립과 자유무역을 지지하는 발언을 합니다. 이를 통해 프랑스와 독일의 관계는 더욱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독일은 영국, 러시아, 프랑스와 완벽히 등진 사이가 되었습니다. 뒤늦게 주위를 둘러보니 열강 사이에 고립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독일은 오스트리아 제국과 동맹을 강화하게 됩니다. 당시 가장 위험한 지역은 발칸반도였습니다. 오스만 제국이 약해지면서 여러 민족이 독립운동을 벌였거든요.
우리 세르비아는 슬라브 민족 국가를 꿈꾼다.
그런 가운데 사라예보의 총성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은 마치 넘칠 듯한 컵에 마지막으로 들어간 물 한 방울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일요일 오전 오스트리아와 헝가리 제국의 계승 후보자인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과 그의 아내를 보기 위해 사라예보에 많은 군중이 모였습니다. 대공 부부는 오픈카에 올라타 군중을 향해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대공 부부는 세르비아 청년 가브릴로 프린치프에게 암살됩니다. 그 청년은 검은 손이라는 지하조직의 조직원이었습니다. 이들은 세르비아의 성장과 확장을 막지 말라는 의사표현으로 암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으로 두 나라의 전쟁이 아닌 세계 서른한 개국이 직간접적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사라예보의 총성은 참혹한 전쟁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사건은 다음 시리즈에서 계속됩니다. 다음 시리즈에서 만나요.